안녕하세요. 시대의 아픔을 온몸으로 노래한 시성, 두보의 삶과 시를 따라가는 여정, 술과 함께 떠나는 한시 여행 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벌써 제 7회를 맞은 저희 채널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저희는 두보가 장안을 떠나 봉선현으로 향하며 쓴 장편 대서사시 자경부 봉선현 영회호 500자를 살펴보았습니다. 참으로 가슴 아픈 시였죠.
네, 궁궐의 사치와 굶주리는 백성들의 참상, 그리고 집에 도착해서야 알게 된 어린 아들의 죽음까지 당나라가 무너지기 직전의 총체적 모순과 시인의 비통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그 시가 쓰인 직후 결국 안사의 난이 터지면서 두보의 삶은 거대한 비극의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오늘 저희는 그 끔찍했던 난리를 피해 시인이 아주 잠시 동안 얻었던 귀중한 평화의 시간으로 떠나보려 합니다.
아, 드디어 시인에게도 쉴 곳이 생기는군요. 끊없는 고통 속에서 잠시나마 얻은 안식이라니 정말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그곳이 바로 그 유명한 성도의 초당인가요?
맞습니다. 759년 겨울 두보는 사천성 성도에 도착하고 760년 봄에 친구들, 특히 두재를 비롯한 여러 사람의 원조를 얻어 완화계에 그의 문학적 상징과도 같은 공간, 완화 초당을 짓게 됩니다. 당시 사천 절도사였던 옛 친구 엄무의 배려도 큰 힘이 되었죠. 그리고 비로소 가족과 함께 안정된 삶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함께 감상할 시 강촌은 바로 그 평화와 안온함이 가득 담겨 있는 작품입니다.
네, 제목부터 강마을이라는 뜻의 강촌이라니 정겹고 평화로운 풍경이 그려지네요. 그런데 잠깐, 여러분들도 궁금하시겠지만 과연 두보는 이 시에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맞이할까요? 지금까지의 비극적인 모습과는 사뭇 다른 따뜻한 모습일 것 같은데요.
정말 예리한 관찰이십니다. 그럼 두보가 노래한 강마을의 소박한 행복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강촌, 청강 일곡 포촌류, 맑은 강 한 굽이 마을을 안고 흐르고 장하 강촌 사사유, 긴긴 여름 강마을은 일마다 그윽하구나. 자거 자래 당상연, 스스로 오고 가는 것은 대청의 제비요. 상친상근 수중구, 서로 친하고 가까운 것은 물 위 갈매기로다. 노처 화지 위기국, 늙은 아내는 종이에 줄 그어 바둑판을 만들고 치자 고침 작조구. 어린 아들은 바늘을 두드려 낚싯바늘을 만드네.
다병소수 유약물, 병 많은 몸에 필요한 것은 오직 약뿐이니.
미구 차외 갱 하구. 이 하찮은 몸, 이 밖에 또 무엇을 바라리요.
아, 정말 그림처럼 평화로운 풍경입니다. 시를 듣고만 있어도 마음이 차분해지네요. 특별한 사건 없이 그저 잔잔한 일상을 묘사했을 뿐인데 어쩜 이렇게 깊은 울림을 줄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것이 두보시의 힘입니다. 특히 첫 두 구절을 보면 맑은 강이 마을을 안고 흐른다는 표현에서 안을 포자가 참 절묘합니다. 마치 자연이 그동안 고생한 시인과 그의 가족을 따뜻하게 품어주는 듯한 느낌을 주죠.
그러네요. 그저 마을 옆으로 흐른다가 아니라 안고 흐른다고 표현함으로써 마을이 자연의 보호 속에 있는 듯한 안정감을 줍니다. 그리고 일마다 그윽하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여기서 그윽할 유자는 단순히 조용하다는 뜻을 넘어 깊고 아늑하여 속세와 떨어진 듯한 느낌을 줍니다. 긴 여름날 강마을의 모든 일상, 바람소리, 물소리, 새소리 하나하나가 다 평화롭고 정겹다는 뜻이죠. 세상의 소음에서 완전히 벗어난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구절에서는 제비와 갈매기가 등장합니다. 대청위를 제멋대로 드나드는 제비, 물 위에서 서로 다정하게 노니는 갈매기. 이 동물들의 모습이 참 자유로워 보여요. 혹시 여기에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여기서 제비와 갈매기는 단순한 자연의 일부가 아닙니다. 안사의 난 이후 두보가 겪었던 인간 세상은 서로를 의심하고 해치는 배신과 폭력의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곳 강마을의 자연 속에서는 제비도 갈매기도 인간을 경계하지 않고 자유롭게 어울려 살아갑니다. 이는 시인이 그토록 갈망했던 신뢰와 조화가 있는 세계의 모습이죠.
시선이 자연에서 집 안으로 옮겨오면서 시의 따뜻함이 절정에 이르는 것 같습니다. 늙은 아내는 종이에 바둑판을 그리고 어린 아들은 바늘로 낚싯바늘을 만들고 정말 소박하지만 더없이 행복한 가족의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어린 아들을 뜻하는 치자는 아주 어린 아이, 유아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런 어린 아들이 고사리손으로 바늘을 두드리는 모습을 상상하면 더욱 사랑스럽죠.
제대로 된 바둑판 하나, 낚싯바늘 하나 살 수 없는 가난한 형편이지만 가족들은 스스로 필요한 것을 만들어냅니다. 가난 속에서도 서로를 의지하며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가는 가족의 사랑이 응축되어 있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두 구절에서는 현실적인 이야기가 나오네요. 병 많은 몸에는 오직 약만 필요하다고 하면서도 이 밖에 더 바랄 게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두보가 자신의 현실을 정확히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병 많은 다 병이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시인은 이미 몸이 쇠약해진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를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지금 가진 것들에 대한 깊은 감사를 표현합니다. 스스로를 하찮은 몸이란 뜻의 미구라고 칭하면서도 이 밖에 또 무엇을 바라리요 라고 외치는 것은 완벽한 자족감의 표현입니다.
듣고 보니 그렇네요. 모든 것을 잃어본 사람만이 지금 가진 작은 것들의 소중함을 안다고 하죠. 그런데 선생님, 오늘 시에는 술이 직접 등장하지는 않네요.
예리하시네요. 맞습니다. 이 시에는 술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200편에서 보았던 호방한 술자리와는 다른 두보의 삶에 녹아있는 술의 의미를 엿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두보에게 술, 특히 이 평화로운 시기의 술은 거나한 취흥이 아니라 소박한 행복의 일부였습니다. 아내가 그려준 바둑판을 앞에 두고 이웃 늙은이와 마주 앉아 술 한 잔 기울이는 것. 그것이 두보가 생각한 완벽한 행복의 그림이었던 거죠.
아하, 그러니까 화려한 술상이 아니라 직접 만든 소박한 안주에 이웃과 정겹게 나누는 막걸리 한 사발 같은 느낌이군요. 강촌에 묘사된 평화로운 일상에 그렇게 곁들이는 술 한 잔이 있었다면 그야말로 금상첨화였겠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요란하지는 않지만 삶의 고단함을 씻어주고 소박한 일상에 작은 즐거움을 더해주는 술. 그것이 바로 두보의 초당 시절을 함께한 술의 의미였을 겁니다.
전쟁과 유랑의 고통 속에서 잠시 얻은 평화, 그리고 그 안에서 가족과 자연과 더불어 누리는 소박한 행복. 오늘 강촌을 통해 우리는 마침내 웃는 시인 두보의 모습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보의 삶은 끊임없는 유랑과 질병의 연속이었습니다. 이 평화로운 시간은 그에게 잠시 주어진 선물과도 같았죠. 실제로 두보는 765년에 어무가 갑자기 죽게 되면서 다시 유랑길에 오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는 어떤 이야기를 만나게 될까요?
다음 시간에는 병들고 지친 유랑의 길 위에서도 자연이 베푸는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했던 시인의 위대한 시심을 만나보려 합니다. 봄밤에 조용히 내려 세상을 적시는 단비를 노래한 명작 춘야희우를 통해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는 두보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병든 몸으로도 기쁨의 비를 노래했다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저희의 한시야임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해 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여행에 가장 먼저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또 오늘 함께 나눈 시 강촌에 대한 여러분의 감상은 어떠셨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한 구절 한 구절 소중하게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